안녕하세요. 2024년 7월 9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예레미야 30장 12절부터 24절까지의 말씀이고요. 제목은 하나님 마음에 뜻하신 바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지금 유다가 당하는 심판이 이방 민족들의 강성한 힘 때문이 아니라 자신들의 죄와 허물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남 탓하지 말고 다른 곳에서 이유와 답을 찾지 말라는 말씀인 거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혹독하리만큼 죄에 대한 심판을 하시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과 이스라엘은 내 백성과 우리 하나님이라는 새로운 언약 관계를 회복하게 하실 것이다 말씀해 주십니다. 본문을 보죠. 첫 번째 단락이 12절부터 17절까지인데요. 이스라엘의 상처와 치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스라엘은 고칠 수 없는 중한 상태에 빠졌습니다. 이유는 그들의 죄 때문이고 그 죄 때문에 임한 징계로 이스라엘은 중상을 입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너무 아프고 힘들어서 하나님께 원망하지만 이제는 돌이킬 수 없는 것이죠. 오랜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돌이키라 말씀하시고 경고하셨는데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라면 자녀가 자기 몸을 자해하고 죽음으로 몰아가는데 두고 볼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이 손대셔야 할 상황이 되신 것입니다. 수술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것처럼 하나님의 손대심은 힘들고 고통스럽지만 분명한 것은요, 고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대심은 완전한 치유와 회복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단락이 18절부터 24절까지인데요. 구원의 시대의 도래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돌아오게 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는 정도가 아니라 그 땅에서 번성하게 하시고 존귀하게 하십니다. 그럴 수도 있다가 아니라 그렇게 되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좌절의 자리에서 일어서고 탄식과 신음에서 찬송과 감사하는 소리와 기쁨의 소리가 넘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 인생 여정 속에서 잠시 고통의 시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좌절하고 절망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잠시 버려진 자식 같고 아무도 돌보지 않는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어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떠나지 않으셨고 우리 원수들이 완전히 심판하실 때까지 일하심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를 상황을 바꾸실 뿐만 아니라 이전보다 더 큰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탄식과 신음 대신 찬양과 감사와 기쁨으로 노래할 때가 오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손을 놓지 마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돌이킴만 아니라 그들에게 이전에 없던 통치자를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21절이에요. 그 영도자는 그들 중에서 나올 것이요 그 통치자도 그들 중에서 나오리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그가 내게 가까이 오리라. 참으로 담대한 마음으로 내게 가까이 올 자가 누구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를 가까이 오게 하리니 내게 가까이 오리라. 네, 이전까지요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나아갔던 지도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예수님을 의미한다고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직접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존귀한 존재들입니다. 예수님을 통해 우리는 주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것이죠. 고통의 시간은 아프지만 하나님은 이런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를 다시 주의 백성 삼으시고 우리 아버지가 되어 주십니다. 주의 뜻을 이루시기까지 원수들을 쳐서 최후 승리를 얻게 해 주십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그 자격 없는 우리를 고치시고 자녀 삼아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살고 주의 백성됨에 부끄럽지 않는 시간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로 우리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게 하옵소서. 우리를 고치시고 치료하는 과정이 아프고 힘들어도 견딜 수 있게 소망을 바라볼 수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은혜 입은 자답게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